생활 속의 지혜를 나누는 이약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이렇게 비타민 약으로 먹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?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참 좋은 질문입니다. 우리가 보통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합니다. 이런 자연 치유 세포는 우리가 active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비타민과 미네랄의 역할이 이 natural killer cell을 도와줍니다. 그래서 이 자연 치유 세포가 몸속에 있는 아, 나쁜 독소를 없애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또 밖에서 들어오는 아, 바이러스나 나쁜 그런 균들에 대해서도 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. 미네랄이나 비타민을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데 이제 삼십 대 또는 이십오 세 이상을 넘게 되면 우리가 먹는 음식이 다 섭취되는 게 아니라 점점 소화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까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그 비타민의 양이 아주 줄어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타민 C 천 밀리그램 한 알 정도를 어, 섭취하시려면 딸기 스무 개, 오렌지 열 개, 키위는 거의 한 박스 정도를 잡, 이렇게 드시게 되면 그 양을 얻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자, 어떻게 될까요? 비타민을 먹을, 먹으려고 음식을 먹었는데 오히려 복부 비만을 만들어내는 그 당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이제 부작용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나 요즘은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그런 그 채소나 과일들이 온실에서 자라기 때문에 태양광을 잘 받지 못하고 자라서 비타민의 그 함량이 아주 옛날과 같지 않게 아주 조금 들어 있습니다. 겨울에 먹을 수 있고 뭐 언제든지 사시사철 먹을 수 있다라고 광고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비타민을 이렇게 필로, 정으로 또는 캡, 캡슐로 해서 이렇게 잡수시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